자, 안녕하십니까. 자, 선생님이랑 같이 사회 2단원 이제 공부 들어갈 건데요. 2단원에서 1, 3단원, 1, 3 소단원은 이제 등교하셔서 담임 선생님들이랑 공부를 하게 될 거고요. 선생님은 2-2단원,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에 대해서 공부를 할 겁니다. 1단원에서 이제 정치 발전에 대해서, 정치 성장에 대해서 선생님이랑 얘기했으니까 경제 성장에 대해서 선생님이랑 이어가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이쪽 부분 선생님이 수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 교과서 104쪽이고요. 104쪽 펼쳐주시고 요 내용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선생님 수업이 수학이랑 사회가 조금 길다는 얘기가 많아서 오늘은 15분 내로 한번 끝내보도록 빠르게 한번 가봅시다. 자, 우리나라 경제 성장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내가 공부하고 싶은 내용 뭐 적어보라고 하는데 빨리 갑시다. 적지 말고. 자, 우리나라 산업의 종류에 대해서 아셔야 돼요. 산업이라고 하는 건 쉽게 얘기해서 생산하는 그 업종들을 얘기해요. 쉽게 얘기하자면은 돈 버는 일에 대한 얘기입니다. 원래는 이제 농사 지어서 돈 벌었겠죠. 농업. 그 다음에 공장 돌려서 돈을 벌기도 하죠. 이제 그 공업이라고 하고요. 뭐 물고기 잡아서 했다. 그럼 어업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이 산업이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 공부를 해볼 거고요. 이 산업이 발전하기 위해서 정부, 기업, 국민들이 어떤 노력을 했기에 우리나라가 이렇게 멋지게 발전을 할 수 있었는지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경제 성장에 따른 변화로서 문제점은 어떤 게 있었고 어떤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을지, 그리고 경제 성장하는 과정에서 우리의 생활 모습은 어떻게 바뀌었는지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겁니다. 자, 오늘 공부할 내용 같이 한번 들어봅시다.
6.25 전쟁 이후 경제성장 모습을 알아봅니다. 1960년대 경제성장을 위한 노력을 알아봅니다.
자, 6.25 전쟁 이후에 우리 경제 성장이 어땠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영상 짧게 볼 거고요. 이거 보고 싶은 친구는 선생님 뒤에 링크 둘 테니까 한번 링크 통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인천 상륙 작전으로 6.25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던 이제 맥아더 장군이 우리나라의 이제 전쟁이 끝나고 나서 우리나라 상황을 살펴보면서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이 나라는 100년이 지나도 결코 사람 사는 나라가 못 될 거다.
그만큼 모든 게 망가진 상황이었어요. 사람들도 어마어마하게 죽었고요. 가족들도 다 잃어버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피해받고 절망 속에서 이제 이 나라는 뭐 돈을 벌고 하기보다 내일 오늘 살아가는 것 자체가 그냥 중요한 문제지 성장은 절대 할 수 없다. 심지어 이제 구석기 시대 같다. 뭐 이런 표현도 나올 정도로 나라가 완전 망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요 전쟁이 끝난 때가 1953년, 그때 이 얘기를 했으니까 요 사람 말대로라면 2053년까지 우리나라는 거지같이 살았어야 되는데 지금 전쟁이 끝난 지 70년 정도 만에 우리나라는 이미 전 세계적으로 잘 사는 나라 10등, 20등 안에 들어와 있죠. 자, 어떻게 이렇게 잘 살게 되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6.25 전쟁이 끝나고 나서 산업시설들이 대부분 파괴되고 국토 전체가 폐허로 변했다 나오네요. 사진들 한번 살펴볼까요? 아래쪽 여기 보시면은 자, 서울 사진인데 건물 한두 개 빼고는 다 무너져 있고 남아있는 집조차도 쓰러져가는 판잣집 이런 것들만 남아있어요. 전쟁을 하면서 여기에서 이제 총 쏘고 사람들이 탱크 이끌고 가서 폭탄 터뜨리고 했으니까 사람 살만한 곳이 아니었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50년대 몇 년 지나니까 이제 공장 같은 것들이 세워지기 시작합니다. 자, 1950년대 이런 것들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공업 발전에 힘을 모읍니다. 여기 밑줄 쳐주시면 좋겠죠. 자, 공업이라고 하는 거는 공장에서 돈을 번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를 하자면은. 자, 그럼 원래 우리나라는 뭘 먹고 살았죠? 네, 농업 중심이었어요. 원래는 농사를 해서 먹고 살았었는데 돈을 벌려고 하니까 농사에서 나 밥 먹는 것만 신경 쓰면은 이거는 성장이 안 된다. 그래서 농사를 더 이상 그 농사의 비중을 조금 줄이고 다른 걸 늘리기 위해서 노력을 해요. 그게 바로 공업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여기 밑에 나오는 것처럼 공장을 돌리기 시작했다는 거죠. 자, 근데 전쟁이 이제 막 끝난 우리나라에 공장을 돌릴 만한 돈이 없었겠죠. 공장도 짓고 하려고 하면 돈이 필요할 텐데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때 어떡하냐? 다른 나라의 도움을 받습니다. 자, 이때 대통령이 바로 그 이승만 대통령인데요. 이승만 대통령은 독립운동 할 때부터 유명했던 게 미국이랑 친한 거였었죠. 이 사람이 영어도 잘하고 심지어 결혼도 이제 오스트리아인이랑 할 정도로 외국 사람들이랑 교류를 잘했기 때문에 대통령이 되자마자 미국 찾아가서 너네 맥아더가 와서 얘기했지, 우리 100년이 지나도 가난한 나라 지낼 거라더라. 그러니까 너네가 좀 도와줘라. 그러면서 돈 내놔. 이렇게 해서 사실 뭐 지금으로 따지면 나쁜 말로 얘기하면 구걸을 하러 다닌 거죠. 근데 이게 통했던 게 미국 입장에서는 이제 남한이, 우리는 대한민국이 너무 가난하면은 북한을 혹은 중국을 따라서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빠져들어 버릴까 봐 걱정을 했어요. 그래서 공산주의처럼 되면 안 돼. 자유경제주의, 그다음에 또 민주주의, 자본주의를 지켜야 돼 하면서 이제 미국이 같은 편인 우리나라를 도와주게 돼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그 부모님들이나 어른들이 미국을 되게 좋아하는 것도 요 시기에 기억들이 있으신 분들이 많은 거예요. 자, 그래서 미국이나 다른 나라의 도움을 받아서 이제 농사 좀 그만 짓고 공장을 돌리자 해서 공장 같은 것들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설탕, 밀가루, 섬유 공장 이런 것들 이제 돌려요. 자, 섬유라는 말, 요거 그 처음 들어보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섬유라고 하면 뭐냐? 그 실 같은 거를 섬유라고 해요. 그래서 뭐 그 섬유질이 많이 함유된, 그러면 실 같은 게 많이 들어있는 뭐 이런 뜻이고요. 이 섬유 공장이라고 하는 거는 실 가지고 공장을 돌리면 뭘 만들까요? 네, 실 가지고 돌려서 만드는 것 옷이겠죠. 그래서 섬유가 나오면 아, 옷 얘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경제에서는요. 자, 그래서 요 시기에 공장을 만든 게 이런 것들입니다. 아까 봤던 설탕, 밀가루, 그 다음에 섬유, 옷 만드는 거, 이런 소비재 산업을 주로 발전시켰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써도 되고 남는 거는 외국에다 수출해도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한두 개씩 시작을 하는 거예요. 요 시기에 이제 모습 보시면은 이제 밀가루 공장 나오죠. 자, 소비재는 뭔가 이제 다른 걸 만들기 위해서 이용하는 걸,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철을 만든다. 그럼 철을 만든 거 가지고 컴퓨터도 만들고 자동차도 만들고 다른 걸 만들 텐데, 이거는 그게 아니라 그 소비재 산업이라고 하는 거는 만들자마자 바로 쓰는 것들을 얘기해요. 그래서 밀가루, 설탕, 면화, 옷 이런 것들에 의존하는 공업을 만들어서 셋 다 하얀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300 공업이라고 불렀습니다. 하얀 거 세 가지, 밀가루, 설탕, 옷 이렇게요. 그래서 밀가루, 설탕, 옷 이렇게. 참고로 이 설탕 만들던 공장 중에서 제일 유명했던 게 지금 CJ입니다. CGV랑 뭐 삼성이랑 가깝기도 하고 그렇죠. 요쪽에서 이제 시작된 게 설탕집에서 시작된 게 삼성의 뿌리인 거예요. 대단하죠. 자, 요렇게 해서 이제 그 처음에 시작되는 거는 다른 나라의 도움을 받아서 공장을 짓기 시작했고 식료품이랑 옷 공장을 만들었다. 기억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옷 보면은 옷에 뒤에 그 상표 보면은 어디서 만들었는지 made in 나라 나오죠, 그쵸? 보통 옷 만드는 나라 중에서 막 미국에서 만든 옷이라거나 아니면 영국에서 만든 옷, 프랑스에서 만든 옷 이런 옷들은 주변에 잘 없죠. 여러분들이 입는 옷 보시면 대부분 made in China 아니면 축구옷 같은 경우에 이제 뭐 made in Malaysia 뭐 이런 나라들이 많을 거예요. 옷을 만든다는 거는 이 나라가 잘 사는 나라는 아직 아니다 라는 의미고, 잘 사는 나라가 아닌 나라들이 할 수 있는 뭐 몇 안 되는 공장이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62년 이제 정권이 바뀝니다. 4.19 혁명이 있고 박정희가 이제 군대 끌고 와서 대통령 자리에 오르죠. 자, 박정희가 정치에서는 욕을 많이 먹었지만은 경제에서는 칭찬을 되게 많이 받아요. 그 이유가 바로 요것 때문이었어요. 요거 꼭 밑줄 쳐두셔요. 자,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인데요. 자, 경제 발전을 하려고 이제 1962년부터 86년까지 5년 단위로 경제계획을 추진을 합니다. 독재를 하고 있으니까 자기 마음대로 추진하기 좋았겠죠. 그래서 뭐라고 하냐? 국민들, 민주주의 안 해도 좋으니까 조용히 하고 내 말 믿고 5년만 참아봐. 5년 동안만 참고 내 얘기 잘 듣고 있으면은 잘 사는 거 보여줄게. 이렇게 약속을 하는 거예요. 그러고 5년 동안 참았더니 실제로 살기가 좋아져. 그러면은 자, 괜찮아졌지? 5년 또 믿어볼래? 하면서 2차. 또 괜찮아져? 그럼 3차. 또 괜찮아져? 4차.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 번 반복해서 5년씩 우리 경제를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한 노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매우 중요하니까 꼭 적어주세요. 아, 밑줄 쳐주세요. 자, 이때 이제 경제 성장을 이끌려고 하는데 문제가 이제 공장을 기존에 만들었던 것 이외에 새로운 것도 시도를 해봐야겠죠. 그래서 뭘 하냐? 가장 기초적인 산업시설들을 만드는 겁니다. 자, 정유시설. 이제 공장을 돌리려면 기름이 있어야 되니까 이 기름을 그 정수기처럼 좀 깨끗하게 만들 수 있는 곳, 정유시설. 발전소. 공장 돌리려면 전기 필요하니까 전기 만드는 발전소. 고속도로. 만든 물건 트럭으로 옮기려고 하면 도로가 잘 돼 있어야 돼. 그래서 고속도로. 수출하려면은 항구가 잘 돼 있어야 돼. 그래서 항만, 이런 것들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한번 보시죠.
자, 여기 정유라는 말은 땅에서 파는 석유를 이제 바로 사용을 못해요. 왜냐하면 거기에는 찌꺼기도 들어있고 흙도 섞여 있고 막 더러운 것들이 많이 섞여 있을 거 아니에요. 얘들을 사용할 수 있게 깨끗하게 분리를 하는 거예요. 공기로 나오는 거는 가스, 깨끗한 기름은 가솔린, 그 다음에 좀 더러운 기름은 경유, 그 다음 더러운 거는 등유, 남는 찌꺼기는 아스팔트. 이렇게 해서 이제 기름을 분리해서 하는 시설을 이제 정유시설이라고 합니다. 자, 발전소도 한번 보시죠. 수력발전소 나오네요. 자, 이렇게 이제 그 물이 흘러가는 것으로 전기를 만들어서 공장을 돌리려고 수력발전소를 만들기도 하고요. 박정희 대통령의 최대 업적이라고 불리는 경부고속도로가 이때 만들어집니다. 경부고속도로 여러분들 다니면서 여러분들이 아마 제일 많이 이용하는 고속도로가 경부고속도로겠죠. 이게 만들어진 지 벌써 지금부터 한 50년 정도 된 거예요. 박정희 정권 때 이걸 만들게 됩니다. 이제 서울, 부산이죠. 서울을 한자로 하면 이제 수도니까 경성이라고 예전에 불렀어요. 그래서 이제 경성과 부산을 연결한다 그래서 경부고속도로가 돼요. 저기 지금 도로 보면 알겠지만은 여러분들이 타던 고속도로랑 많이 다르죠. 양쪽에 두 차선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처음 만들 때부터 크게 못 만드니까 일단 두 차선만 만들어서 뚫었었고요. 처음에 이렇게 뚫렸을 때는 차들이 많이 없었어요. 우리나라가 차를 많이 끌고 다닐 정도로 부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이 그냥 고속도로인지도 막 모르고 막 이렇게 무단횡단처럼 왔다 갔다 했다고 해요. 뭐 무서웠겠죠. 지금은 여기 도로 올라가서 교통사고 나면 올라간 사람이 잘못이라고 처벌받아요. 큰일 나니까 그렇게는 하지 마셔요. 옛날 사람들은 차들 자체가 되게 신기하고 이제 생소한 풍경이니까 이렇게 했다고 해요.
이제 요렇게 지어놓고 나서 나중에 이제 점점 더 확장을 한 거고요. 이제 너무 삐뚤삐뚤한 건 조금 더 직선화하려고 노력을 했고, 이게 대단한 사업이었기 때문에 이제 전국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나와서 환영한다, 축하한다, 이제 요런 행사를 펼치기도 했다고 해요. 이때 이제 유명한 일화로는 경부고속도로를 하려고 그 공사 지나갈 때 그 공무원들이 이렇게 깃발 들고 지나가는 도로를 이렇게 서 있었다고 해요. 그러면 박정희 대통령이 헬리콥터 타고 이렇게 쭉 지나가면서 어이, 거기 몇 번째 사람 이쪽으로 좀 더 와야지 일직선이야 막 이렇게 해가지고 깃발을 위에서 이렇게 조정해서 꽂고 그 꽂은 상태로 도로를 바로 뚫어버렸다고 유명한 일화가 있기도 합니다. 네, 여기가 선생님 고향이네요. 자, 그리고 인천 항만 항구를 건설하던 장면 스치듯 잠깐 보시죠. 이게 항구를 건설하는 이유가 물 깊이가 얕으면은 작은 배밖에 못 들어와요. 그래서 물 깊이가 깊은 이제 항구를 돌로 만들어 놔야지 이제 큰 배들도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결국 큰 배들이 들어와야지 물건을 많이 싣고 왔다 갔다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항구를 만들었었어요. 자, 그래서 기업은 정부의 경제개발 계획에 따라서 섬유, 신발, 가발, 의류 전부 다 실로 만드는 거죠. 그래서 그 섬유 공업이고요. 이런 것도 이제 경공업이라고 합니다. 경자는 가벼울 경자를 써서 공장에서 물건을 만드는데 가벼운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동차 이런 건 무겁죠. 그러니까 여기에는 안 들어가고 옷, 신발, 가발, 의류 이런 것들이 경공업입니다. 가벼운 물건 만드는 산업이에요. 자, 밑줄 동그라미 쳐두면 좋겠죠. 자, 그래서 당시 우리나라는 선진국보다 자원이나 기술이 부족했지만 노동력, 일할 수 있는 사람이 많았고, 그래서 이 사람들한테 돈을 싸게 주고 그 노동력을 받아들여서 제품을 되게 싼 가격에 만들어냈고, 이거를 그 외국에서 많이 사주면서 우리나라 경제가 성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성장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우리나라가 지금 12년 만에 68년이랑 56년을 비교해 보면은 12년 만에 20배 성장을 한 거예요. 자, 이게 쉽게 이해가 안 되시죠? 이게 바꿔서 얘기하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받는 용돈이 12년 뒤 여러분들이 대학생 졸업할 때쯤이면은 20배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한 달에 용돈을 10,000원 받았는데 10년 지났더니 초등학교 6학년짜리 애가 이제 20만 원을 받는 거예요. 이 경제 규모가 이렇게 성장을 했다는 겁니다. 되게 순식간에 빠르게 성장을 한 거죠. 자, 그러면은 요거 영상 보기 전에 한번 노트 필기 정리해 봅시다. 선생님 15분 만에 하겠다고 했는데 벌써 20분 가까이 돼가네요. 죄송합니다. 자, 6.25 이후에 경제성장 한번 정리해 봅시다. 잠시 멈춤 누르고 요 내용 먼저 적고 시작해도 되고요. 아니면 같이 적으면서 다 적고 나서 멈춤하시고 정리하셔도 됩니다. 배움 공책이나 교과서 빈 공간에다가 정리해 주세요. 자, 6.25 이후의 경제성장. 전쟁 직후에 우리나라는 폐허였습니다. 됐죠? 자, 그래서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스스로가 먹고 살 수가 없어서 다른 나라들한테 도움을 요청을 했어요. 이것을 원조했다라고 얘기해요. 원조라고 하는 거는 도움을 받는다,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이 시기의 경제를 원조 경제라고 합니다. 다른 나라의 도움을 통해서만 살아갈 수 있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죠. 자, 이승만 정부, 이제 1950년에 이라고 하는 건 이제 이승만 정부가 되겠죠. 이승만 정부 때 이 원조 경제를 실천을 하게 되고요. 그러면서 농업 중심이던 것을 공업으로 바꾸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승만 정부는 외국이랑 친했으니까 원조를 받아서 돈을 받아다가 공장을 지으려고 하는 거죠. 이 시기에 그 김미도 초콜릿 하면서 그 국제시장 같은 데서 보면은 꼬맹이들이 미군한테 쫓아다니죠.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60년대 이제 박정희 정권이 들어와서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내세우게 돼요. 5년만 참으면은 경제 성장하는 거 보여줄게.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고요. 요 시기의 가장 큰 특징, 경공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경공업은 뭐다? 섬유. 섬유 그러면 뭐예요? 옷이에요, 옷. 섬유 유연제, 옷을 유연하게 만드는 거잖아요. 옷. 그리고 가발. 이 시기에 가발이 인기가 있어서 여자들이 돈 벌 기회가 있었어요. 여자들이 머리 안 자르고 쭉 길게 기르다가 최대한 길러졌을 때 한 번에 자르고 그 머리를 가져가면은 몇 달러씩 줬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우리나라, 가난하던 우리나라로서는 큰 돈을 버는 길이었죠. 자, 그리고 신발, 뭐 이런 것들을 만드는 일을 하게 됩니다. 자, 경공업, 가벼운 물건을 만들었고 대표적인 게 섬유, 가발, 신발 이런 것들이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60년대 서울에 대한 영상 보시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여기 마무리 문제 풀면서 수업 내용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아마 여러분들 부모님은 아니고 여러분들 할아버지, 할머니가 사셨던 세대일 거니까 이 시기에 어땠는지 직접 부모님들, 그 할아버지, 할머님이랑 한번 얘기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노트 필기 다 했으면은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15분 안에 끝낸다 그랬는데 20분이 넘었네요. 죄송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짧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안녕.